엔딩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한 세 가지 정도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OTT 오리지널 영화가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작으로 최초로 선정이 되면서 화제를 모은 작품이 있습니다. 이 김상만 감독의 영화 전란인데요. 지금까지 나온 넷플릭스 오리지널 한국 영화 중에서는 이 전란이 제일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를 포함해서 좋았던 점, 아쉬웠던 점을 굳이 구분해서 이야기하기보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좀 섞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 가장 좋았던 점은 미장센입니다. 미술 감독 출신의 감독답게 미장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특히 이 후반부에 보면은 시대적인 상황과 각종 오해들로 인해서 갈라져 있던 이 강동원 배우가 연기하는 천영과 박정민 배우가 연기하는 종려가 다시 만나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 폐허 속에서 파란 도포자락을 늘어뜨린 채 계단에 걸터 앉아 기다리고 있는 이 강동원 배우의 그 모습이 와, 진짜 남자인 제가 봐도 너무나 멋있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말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일단 <laughs> 보셔야 됩니다. 뭐 요즘 퍼스널 컬러라는 게 유행이잖아요. 무지한 제가 봐도 이 강동원 배우의 퍼스널 컬러는 진한 파란색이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런데 강동원 배우 정도가 되면은 퍼스널 컬러가 무의미하다라는 거를 이 작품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강동원 배우가 모든 색깔의 퍼스널 휴먼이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들면서 산발이 된 헤어스타일과 적당히 풀어헤친 파란색 도포를 입은 강동원 배우는 미장센적으로도 완벽합니다. 그리고 미술적으로도 되게 재밌는 게 색 대비거든요. 여기서는 의도적으로 이 파란색과 빨간색을 대비를 시켜놨습니다. 이 천영은 늘 파란색 옷을 입고 다니고 천영과 종려가 막역하게 지내던 그 시절을 보면은 종려 역시 푸른 빛깔의 옷을 입고 있죠. 본격적인 선조의 호위 역할을 수행하면서부터 종려는 붉은색 옷을 입게 됩니다. 극 중에서는 붉은색 계열의 옷을 입은 인물들은 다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종려가 가장 대표적이고요. 외장인 겐신의 갑옷 역시도 붉은색 계열이죠. 그리고 진짜 뒤통수 한 대 치고 싶었던 우리 선조도 붉은색 곤룡포를 입고 나옵니다. 붉은색과 푸른색의 대비를 준 거는 영화적으로 해석을 하자면은 뭐 그렇다는 거고 정치병자적인 해석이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이 현실에 대입을 해보자면은 각각의 색깔이 특정 정당을 <laughs> 상징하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 색깔 때문에만 그렇게 느낀 건 아니고요. 앞으로 어떤 점 때문에 특정 정당들이 생각이 났는지 차차 설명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대의 배경을 구현했던 그런 미장센도 굉장히 좋았는데 아마 대부분 CG를 쓴 것 같긴 해요. 궁궐 앞의 모습을 넓게 보여주면서 현실감을 줬던 것도 좋았고요. 불타는 궁궐의 모습이나 폐허가 된 건물들, 전투 중에 보여지는 배경 같은 것들이 배경에도 상당히 공들였구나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배우들의 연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캐스팅된 배우들은 다 좋았거든요. 선조를 연기한 이 차승원 배우와 외장인 겐신을 연기한 정성일 배우가 눈에 좀 띄더라고요. 이번 작품에서 연기하는 선조는 진짜 좁혀버리고 싶을 정도로 <laughs> 정말 답답하고 정말 얄밉습니다.
왜군을 피해서 도망가는 길에 이 불타는 도시를 보면서 아니 왜군이 벌써 여기까지 왔냐라고 질문을 하니까 신하가 저기에 불을 지른 거는 왜군이 아니라 백성들이 불 지른 겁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거기에다가 대고 네 백성이? 아니 왜? 라고 진짜 모르겠다는 듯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와 진짜 다른 의미에서 명장면입니다. <laughs> 그 대사를 정말 짧게 치는 그 <laughs> 짧은 그 장면 안에 이 극중에서 가지고 갈 이 선조의 이미지를 다 담아놨더라고요. 그리고 그 피난 상황에서도 반찬 투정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laughs> 너무 얄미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색상이 특정 정당을 묘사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디서 한 번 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냐 하면은 이 피난길에 배를 타고 강을 건너면서 이 선조가 나루터를 불질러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신하가 아니 나루터를 불태우면은 백성들이 피난을 못 갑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왜군들이 저기를 통해서 추격해오면 어떡하냐, 다시 나루터를 만들고 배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일단 나루터 불태우고 인근 민가에도 다 불을 질러버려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 근현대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특정 인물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뭐 다리를 끊어버린 어떤 인물이 있죠. 누군지는 제가 여기서 언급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떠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우 이야기를 하다가 좀 이야기가 튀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나루토 아닙니다. <laughs> 나루토 아니고요. 나루터 이 장면의 연출이 되게 좋았던 게 천영이 지휘하고 있는 민병대가 왜군을 향해서 칼을 휘두르는 그 장면과 본인들을 버리고 도주하는 선조를 향해서 돌팔매질하는 백성들에게 선조를 호위하는 무관들이 칼을 휘두르는 장면을 교차 편집하면서 보여주거든요. 나라가 휘두르는 칼끝은 과연 어디를 향해서야 됐는가를 요 연출로 더 극대화시켜서 묘사를 해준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연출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요 장면에서 종려가 가족들이 모두 죽었다라는 소식을 전해 듣고 흑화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 전까지는 백성들을 향해서 칼을 휘두르는 거를 주저하던 종려가 이 천영에 대한 분노에 휩싸이면서 흑화를 하고 본격적으로 칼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이때 입고 있던 붉은색 옷뿐만 아니라 튀긴 피로 인해서 얼굴까지 모두 붉게 물들어 버리는 이 종려를 묘사했던 그 연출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시 배우 이야기로 돌아와서 왜장 겐신을 연기했던 정성일 배우의 연기도 굉장히 좋았는데, 사실 제가 일본어를 못하기 때문에 <laughs> 뭐 일본어 연기가 좋았다 나쁘다 이렇게 뭐 평가를 할 수는 없지만 이 극중에서 풍기는 그 왜장의 분위기는 잘 살렸더라고요. 이게 목소리가 좋으니까 <laughs> 일본어를 모르는 제 입장에서는 그냥 뭐 아무렇게나 일본어로 이야기해도 다 멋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겐신이라는 인물이 나름 복잡한 인물이거든요. 무사도 정신도 있고 적장의 입장으로 쳐들어왔는데 민병대에게 패배하고 정부에 넘겨진 상황에서 갑자기 정부에서 본인들을 위해서 싸워달라라는 이상한 제안을 받잖아요. 이 카리스마 있는 적장의 모습부터 후반부에는 이 욕심에 눈이 먼 조선의 관리들을 역으로 이용하는 그런 모습들까지 굉장히 잘 소화를 했더라고요. 의외로 저는 김신록 배우의 연기가 다소 아쉬웠던 것 같아요. 김신록 배우가 절대 연기 못하는 배우가 아니거든요. 연기력만 따지면은 진짜 손에 꼽히는 배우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연기하는 이 범동이라는 인물은 극에서 좀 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 전반적인 이 극의 분위기와는 좀 안 맞는 그런 느낌? 저는 이게 배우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연기 디렉팅의 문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 개인적으로 사투리 연기도 좀 너무 안 붙는 좀 어색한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군의 통역사도 이 씬스틸러였는데 정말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심지어 <laughs> 본인의 한쪽 다리가 잘려나간 그 상황에서도 통역일을 쉬지를 않더라고요. 그래서 직업정신이 투철한 이동식 파파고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정말 공감이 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락물로 제작된 작품이긴 하지만 뭐 이것저것 생각할 거리들도 있다라는 것도 좋았어요. 매국노들의 처벌을 이 민병대가 할 건지 아니면 정부의 손에 맡길 건지 요거 때문에 민병대 안에서 갈등이 생기잖아요. 범동은 정부에 이야기해봤자 뭐 소용없으니까 우리가 벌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천령과 이 진선규 배우가 연기하는 김자령 장군은 처벌은 정부에게 맡겨야 된다라는 그런 입장으로 대립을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최근 한국 창작물에서 많이 다뤄지고 있는 이 사적 제재에 <laughs> 대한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실 뭐 이 작품은 답을 정해놓긴 했습니다. 썩을 대로 썩은 정부는 왜장을 체포해온 김자령과 그 일행을 되려 참수해버리고 천령은 가까스로 도망을 치게 되죠. 천령과 종려의 어린 시절을 그리는 부분이 있는데 천령은 종려의 몸종으로 그 집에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종려가 잘못하면 천령이 대신 맞아요. 근데 여기서 뜬금없이 아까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이 보통의 그 가족이 생각이 났는데, 본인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스스로 지게 하지 않는 분위기에 대한 이런 부작용을 다룬다는 점에서 두 작품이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역사에 대입해 볼 수 있었다라는 것도 좋았던 것 같은데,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어리석은 관리들은 사익을 위해 움직이고 백성들이 민병대를 꾸려서 저항하는 이런 모습이 극중에서 다루는 임진왜란 때도 물론 그런 상황이었지만 일제강점기 때의 독립군들이 생각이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은 나라의 원수와도 손을 잡는 정부를 보면서 현재 상황이 좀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엔딩에 보면은 왜군들이 숨겨놓은 금은보화인 줄 알고 정부군이 탈취해온 상자에서 잘려진 백성들의 코가 나오잖아요. 왜군들이 전리품으로 챙겨놨던 거겠죠. 그래서 이 엔딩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선조가 처음에 이게 뭐야 라고 하면서 코를 집어드는데 이 선조의 얼굴과 그 집어든 코가 오버랩되는 연출 있잖아요. 여기서 한 세 가지 정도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는 선조 너도 결국 나라를 구성하는 백성일 뿐이야 라는 거를 그 연출을 통해서 좀 묘사를 한 것 같고, 이 금은보화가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상자에서 백성의 코가 나왔다라는 거는 진짜 금은보화는 백성들인데 너희들의 무능으로 이렇게 희생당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놈들의 전리품을 정부군이 가져가서 열었으니까 그 전리품의 최종 목적지가 궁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왜군들이나 너희들이나 다를 바 없어 라고 그 장면을 통해서 한 번에 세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탁월한 엔딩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외적, 민병대, 정부군 삼각구도를 다루고 있는데 이들이 싸울 때 찌르고 베는 묘사가 아예 그 청불 등급을 매겨버리고 따로 뭐 감추거나 가리거나 간접적인 묘사를 하지 않고 그냥 직접적으로 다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게 저는 화끈하게 좋더라고요. 시원시원하게 팔다리 날아가고 뭐 머리 날아가고 하는데 훨씬 더 그 액션 장면이 시원시원하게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액션 씬들이 뭐 평균치로 보자면은 굉장히 준수하고 잘 만들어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기복이 좀 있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게 마지막에 그 해무 속에서 해변가에서 싸우는 그 장면 전반적으로는 괜찮았는데 도입부에 어떤 연출이 있냐면은 초반에 세 명이 칼부림을 하는데 슬로우로 서로의 칼이 교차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뒤엉키면서 좀 어색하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빠른 액션을 찍고 그거를 이제 슬로우로 재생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일부러 천천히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촬영이 된 것 같아서 이 가장 멋있고 웅장해야 될 그 마지막 전투씬의 시작이 이렇게 약간 어색하다라는 느낌으로 딱 시작이 되니까 거기서 좀 김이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아쉬운 점을 들자면은 바로 편집인데요. 몇몇 장면에서 편집이 뚝뚝 끊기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전개가 좀 빠른 편이거든요. 이렇게 빠른 전개를 노리고 편집을 하다 보니까 몇몇 장면에서는 오히려 뚝뚝 끊기는 느낌이 들게끔 편집이 된 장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개는 빠른 편인데 오히려 어느 순간 좀 늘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뭐 좋았던 점이랑 아쉬웠던 점이랑 좀 섞어서 얘기를 해봤는데 절친했던 동무가 오해를 통해서 갈라섰다가 흑화해서 최후의 결전을 벌이다가 비극적인 결말을 맞는다라는 이런 플롯은 진짜 많이 사용되어 왔던 그런 이야기거든요. 이 이야기에 어떤 요소들을 채워 넣냐가 이제 관건인 것 같은데 이 전란은 나름 뭐 선방은 한 것 같습니다. 극장 개봉을 거치지 않고 넷플릭스에서만 서비스가 된다라는 게 관객 입장에서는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공개와 동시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집에서 편하게 볼 수 있다라는 거는 분명 굉장한 장점이긴 하지만 그 액션 장면에서 나오는 저 음악을 극장 사운드로 내가 좀 들었다면은, 그리고 불타는 저 도시를 극장 화면으로 좀 봤더라면은, 강동원 배우의 비주얼을 <laughs> 큰 화면에서 좀 봤더라면은 요런 아쉬움이 좀 남기는 하더라고요. 넷플릭스 오리지널로 이 작품이 제작이 됐다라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오락영화로 보셔도 충분히 만족스럽게 보실 수가 있고 역사적인 의미를 부여해가면서 봐도 좀 볼만한 작품이니까요. 넷플릭스에서 한 번쯤 감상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